<laughs> 안녕하세요. 인사는 매우 중요한 겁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아버님께서 날마다 동네를 쓸고 동네 어르신들한테 인사를 하라고 했습니다. 어떻게 되었을까요? 힘들었습니다. <laughs> 아무튼 오늘도 인사를 드립니다. 응원 인사입니다. 2023년 9월 4일 맞죠? <laughs> 우리 토니도 인사해야지. 요거 귀 인사. 안녕, 안녕하세요. 또 겸손하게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야, 처박힐 뻔했네. <laughs> 요즘 명상에 관해서 제가 유튜브도 보고 좀 생각을 한 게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름을 바꿨습니다. 이렇게 유아행복과학이라고요. 유아행복과학. 유, 당신, 아, 나. 그리고 U, universe, 아, 나. 그리고 U, 유니크한 나. 근데 유나라고 하니까 유나는 이미 불교에 있더라고요. 유니는 그 유니시티라는 그런 회사가 있고요. 그래서 유아 행복과학이라고 이렇게 자칭 이름을 정해봤습니다. 그리고 짠! 저는 시크릿 명상이라고 제 어떤 카테고리를 정했습니다. 자, 나이가 들다 보니까 모든 게 근거가 있어야 되겠더라고요. 쓸데없이 이야기를 하면은 사람이 실없는 사람 됩니다. <laughs> 뭐, 토니야. 네, 좀 진지한 사람이 되고 싶어. 그치? 우리 토니. <laughs> 어제 명상이라는 것에 관해서 약간 말씀을 드리는데요. 명상의 효용이라는 것은 지금 과학적으로 엄청나게 밝혀지고 있고요. 우리나라는 좀 그렇지만은 미국이나 서양 같은 데는요, 요가, 필라테스, 그 다음에 명상인데, 명상이 지금 명상센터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하게 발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서양 사람들로부터 이 명상이 온 것처럼 느껴질 정도로 이제 명상은 전 세계적인 글로벌 트렌드가 되었습니다.
활동으로 세 차례에 걸쳐서 해외 활동을
잠깐만요. 이 광고가 그래서 저는 그 명상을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냐니까 파동으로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나라는 고유한 파동이 우주의 파동과 연결되는 공명의 현상이다.
근데 이상한 걸로 연결되면 그거 굉장히 골치 아파집니다. 불행, 우울, 짜증 이런 파동도 있거든요. 그렇지만은 행복, 감사, 기쁨, 어제 말씀드린 최고의 어떤 가치, 사랑과 감사의 그 파동과 나가 연결되는 거, 여기에는 그대가 있고, 그래서 나와 그대, 우주, universe, UNI. 너무 찌지 않습니까? 토니야, 너무 찌지? 그치? 아우, 그렇지. <laughs> 그러면은 이 시크릿 명상은 뭐냐고요? 명상은 일단 존재의 어떤 각인이거든요. 쉽게 말하면은 우리가 자동차 가려면 어떻게 되면 자동차가 차가 있어야 되지 않습니까? 차가 있어야 되고요. 차만 있으면 뭐합니까? 차 가만 냅두면은 그 아무짝에도 쓸모없지 않습니까? 내가 어느 곳을 가려고 하는 그런 목적지를 향해서 나아가는 것, 그게 시크릿이고요. 차는 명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소원을 빌어봐 이런 게 있잖아요. 목표를 뚜렷이 하라 어쩌고저쩌고 한데 이거는 하나는 알고 하나는 모르는 겁니다. 제가 단언컨대 분명히 존재와 방향 두 가지는 꼭 따라가야 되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니까 특히 위대하신 그 명상가들은 사실 시크릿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더 이상 소원을 빌 게 없어요. 그 자체가 소원이니까요. 그러한 상태 자체가 너무 행복합니다. 그리고 그걸 해도 먹고 살잖아요. 근데 우리는 뭡니까? 그러면 굶어 죽잖아요. 그래서 어떤 명상을 하되 시크릿과 결부되는 명상을 하자. 쉽게 말하면 쓸모있는 그런 명상을 하자인데, 그 미국에 이렇게 명상이 유행하다 보니까 맥도날드에 맥을 따갖고요. 맥 mindfulness. 맥도날드에서 햄버거 먹듯이 그렇게 명상을 하는 거. 쉽게 말하면 시크릿도 마찬가지. 내가 소원을 빌어봐, 소원을 빌어 하면 된다. No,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왜 그러면 우주가 그렇게 만만한 건 아니거든요. 그러면 첫째가 무엇이냐니까 이렇게 명상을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몸을 비우고 마음을 비워서 존재가 우주와 공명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것. 두 번째, 이제 여기에 시공간에 자기가 원하는 어떤 의식의 주체로서 자기가 실현하고 싶은 우주를 그리는 것, 담는 것. 이것이 시크릿인데 이 두 개가 결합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엄청 똑똑하죠. <laughs> 아무튼 이 세상에 그렇게 복잡한 원리들은 아주 심플합니다. 우리가 원자가 심플하듯이 우리가 수소, 탄소, 그 다음에 수소, 탄소, 뭐 이렇게 우리 이런 아주 심플한 원자로 우리 몸이 이루어져 있고요. 우주도 그렇습니다. 뭐 별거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이 세상을 사는 원리도 이렇게 심플합니다. 그래서 행복과학이라는 것은 일단 자기가 정언하는 겁니다. 우리가 수학에 보면 뭐가 있습니까? 공리가 있지 않습니까? 수학은 공리로 출발합니다. 그 공리라는 것은 약속한 겁니다. 이 공리가 무너지면요, 수학이 안 됩니다. 예를 들면 삼각형의 내각의 합은 180도다라고 딱 못을 박은 겁니다. 여기서부터 모든 게 출발하거든요. 마찬가지로 저의 인생의 공리라는 것은 인생의 정언, 확언은 난 행복하다. 난 행복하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모든 것은 이룰 수가 있다. 나는 날마다 잘 될 거야. 라는 어떤 자기 자신을 정의하는 것. 무엇보다도 아, 난 행복해. 우리 토니도 행복해. 저 바깥에 있는 토지는 행복해. 그래, 행복해. 난 잘 될 거야. 나는 괜찮아. 9월달도 멋질 거야. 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렇지 않습니까? 아무튼 오늘 9월을 출발하시는 여러분을 응원하는데요. 오늘은 조금 다이나믹하게 응원 드리고자 합니다. 응? 일어서겠습니다. 토니 잘 봐. 응? 토니 약간 옆에 있고, 먼저 기공체조. 우주의 기를 느끼고 우주의 기를 담습니다. 그리고 몸을 편안 상어하실 단전의 에너지를 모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아령 12kg짜리 아령인데요. 여기에 주름에 달았습니다. 이게 pendulum인데요. 자, 톤 잘 봐. 내가 돌리는 거 아니야. 자, 나는 에너지가 충만하고 행복의 에너지가 충만하고, 그리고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잘 될 거야. 아구 무거워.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잘 될 거야. 나는 잘 될 거야. 아우. <laughs> 더 이상 하기 힘듭니다. 이상. 자, 오늘도 저는 토니와 함께 여러분을 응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인사해야지. 안녕. 그래, 이 정도는 해야지. <laughs>